술을 끊어야 하는 이유, 단순히 간 때문일까요? 사실 금주가 필요한 진짜 이유는 우리 몸 전체가 도와줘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수면 붕괴입니다. 술은 잠을 잘 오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론 깊은 잠을 거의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술 마신 다음 날 아무리 오래 자도 피곤한 이유가 바로 이거죠. 두 번째는 뇌 기능 저하입니다. 술은 뇌의 회복 속도를 떨어뜨리고 집중력, 판단력, 감정 조절을 무너뜨립니다. 별것도 아닌데 화가 난다는 사람, 술이 그 과정을 가속시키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체지방 폭발입니다. 알코올은 열량이 높고 몸은 알코올을 우선 분해하느라 지방을 태우지 못합니다. 그래서 술을 끊기만 해도 살이 빠르게 빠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는 간의 과부하입니다. 간은 몸 전체의 해독 공장인데 술을 마시는 순간 모든 일을 멈추고 알코올 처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오래되면 지방간, 염증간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죠. 다섯 번째는 불안 우울 증가입니다. 술은 순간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그 뒤에 뇌의 안정물질을 고갈시키기 때문에 다음날 이유 없이 불안하고 우울하고 무기력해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여섯 번째는 혈당 롤러코스터입니다. 술은 혈당을 올렸다가 급하게 떨어뜨려 폭식, 당김, 무기력을 반복하게 만듭니다. 당뇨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금주가 중요한 이유는 단 하나, 술이 당신의 내일을 빼앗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분, 에너지, 체력, 집중력. 우리가 원하는 모든 회복은 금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